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나만의 시트, 나만의 색상을 갖고 싶은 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2021년형 개선형 G90 3.8 프레스티지 완전 풀옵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0년 12월에 등록한 2021년형 모델이고요. 자, 두 곳 교환과 함께 한 곳 판 곳 있습니다. 왜냐면 트렁크 한 곳 교환과 함께 트렁크 백판넬 판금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 뒷도어 한 곳 해갖고 총 두 곳과 함께 한 곳 판금이 있고요. 주행거리 약 99,000km였습니다. 그리고 미승적 또한 무효였습니다. 자, 제가 이 차량도 직접 서비스 센터에서 입고하여 차량 정비, 그 다음에 엔진오일 교환까지 다 맞춰놨습니다. 자, 차량 정비 내역서 영수증 영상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올려드리는 차량들은 뭐냐, 제가 직접 다 매입을 해서 서비스센터에서 입고하여 한 번 더 차량을 전체적인 점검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상품화를 다 진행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믿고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은 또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좀 색상이 좀 독특합니다. 정확한 색상명은 태즈먼 블루에 인디고 색상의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 올뉴 G80에 들어가는 특별한 색상입니다. 이 G90에서 굉장히 흔치 않은 색상 중에 하나인데, 오늘 나만의 색상, 나만의 시트를 갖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가 영상 때마다 많이 외치죠. 뭐죠? 중고차는 풀옵션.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색상 굉장히 너무나도 이쁜 색상입니다. 태즈먼 블루라는 색상이고, 자, 이렇게 보신 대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나만의 색상을 원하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아, 깜장색 너무 많이 벗어서 싫다 하신 분들에게도 한 번 더 추천드립니다. 자, 구독자분들 2021년형을 찾는 이유가 바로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가장 선호할 때 가장 많이 찾는 이유가 이 바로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2021년형에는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개선형 모델 구독자분들 많이 찾고 계시고요. 보신 대로 라이트 클리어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엠블럼 아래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함께 스마트 센스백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175에 2344 기억해 주시다가 상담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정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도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구독자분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휠복원 다 맞춰놨습니다. 휠복원, 실내 클리닝 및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점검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휠 상태 보시죠. 다 복원 맞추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넉넉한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자, 이 구독자분들 21년형을 찾는 이유가 바로 전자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많이 찾으시죠. 또 더구나 또 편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차량은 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고스도어와 함께 도어 램프, 제네시스 엠블럼 도어 램프까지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좌석 전부 다 고스트 도어 들어갑니다. 자, 뒤쪽 휠 상태도 보신 대로 다 복원 마쳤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차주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셨어요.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차량 컨디션이 너무나 좋은 그런 차량 컨디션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늘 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많은 문의가 있을 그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여기는 이제 뒷좌석에 이제 신차 출고하실 때 이제 뒤 헤드레스트 이제 쿠션인데 요거는 그대로 제가 여기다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용하신 분들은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차량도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래쪽 부분 타이어 펑크 키트와 함께 이렇게 그물망까지 다 들어있고요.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실내 클리닝 하게 되면 시트, 천장, 바닥, 트렁크까지 전부 다 클리닝을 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일반 세차와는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영상에 이런 말씀을 드리냐. 자, 일반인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내가 중고차를 타시면서 실내 클리닝 한 차 과연 몇 번이나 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정말 흔치 않습니다. 저도 클리닝 한 차 몇 번 못 타봤습니다. 그 정도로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거의 모든 전차종에서 실내 클리닝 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깨끗한 차를 판매하고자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휠 상태 아주 깨끗하죠. 자, 비록 중고차지만 최고의 상품화를 해서 최대한 구독자분이 깨끗하고 안전한 차를 판매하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입고해서 차량을 점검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판매했을 때 문제가 없도록 판매하기 때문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고요. 자, 오늘은 나만의 시트 인디고 블루입니다. 제네시스 G90에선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시트입니다.
인디고 블루, 이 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인디고 블루 색상. 자, 가죽 컨디션 보십시오. 지금 99,000km 탔는데 컨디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헤어짐, 찢어짐, 약간의 주름만 있고요. 자, 퀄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펄런빛 나는 그런 시트입니다. 검은색은 아니고 이렇게 보실 때 이제 검은색처럼 보이는데 좀 이따 안에 한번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아래쪽에 렉시콘 사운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와 함께 에르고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는 옵션이 딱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뭐냐, 이렇게 세이프티 선루프하고 뒷좌석 4인승이냐 5인승이냐의 차이인데 4인승보다 5인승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 뭐 짐 실을 때도 뭐 뒤에 이렇게 긴 짐이나 이렇게 뭐 싣고 여러 명, 왜냐면은 차를 타실 때 이 바깥쪽에선 도로가 다니기 때문에 타실 때 여기서 타시면은 이 안쪽으로 또 들어가고 그래야 되는데 불편합니다. 가운데가 이제 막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5인승이 굉장히 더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5명 타실 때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한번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이 차량 제가 서비스센터에서 오일까지 다 갈아놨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99,000km. 자, 제조사의 warranty는 5년에 12만 km 먼저 도래하는 걸로 제조사 warranty는 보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제가 한 번 더 서비스센터에서 입고해서 점검을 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에 고지드리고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올라가 있고요. 자, 이렇게 천장 A필러하고 천장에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아래쪽 보시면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스마트 컨트롤이 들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위쪽에 보신 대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아니 paddle shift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around view 화소도 아주 깨끗하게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풀 오토 공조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파킹 버튼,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hold, 아니 auto hold입니다. Auto stop, auto hold, drive mode. 드라이브 모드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 네 가지 모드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신 대로 ambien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색상은 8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 설정에 들어가시면 차량 관리 들어가게 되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라이트인데 실내 무드 조명 보시면 이제 밝기 제일 화사하게 돼 있고요. 자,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뭐 바꾸시면 됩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변경을 했죠. 이렇게 변경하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키 또한 이렇게 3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카드키 하나, 스마트키 2개 다 있고요. 편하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DIS 이렇게 3단 열선, 3단 통풍, 조석도 3단 열선 통풍, 그 다음에 2단 핸들 열선, 그 다음에 후석 전동 커튼. 저거 한 번씩 꼭 체크해 드리고 있죠. 저렇게. 자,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약간 검은빛 나면서지만 약간 푸른빛 계열의 인디고 블루 색상입니다. 자, 그리고 안에 내부 또한 실내 클리닝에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십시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혼자서 편안하게 운영하시기 때문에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반대쪽에도 저렇게 보신 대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여기 제네시스 등록증 넣는 파일이고요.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 보시면 여기 또 DVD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DVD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차량은 또 뭐가 들어갔죠? 뒷좌석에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에게 DVD 같은 거 틀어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추가로 흡연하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드라이빙을 느끼실 때, 아, 이제 환기 좀 시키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썬루프, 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제 오래 타다 보면 소음도 났는데 이 세이프티 선루프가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한번 이렇게 누르면 이 전동 커튼이 내려가고, 자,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도 내려가고, 자, 이렇게 한 번 더 누르고 한 번 더 올리시면, 자, 요렇게 전동 커튼까지 작동이 됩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하고 프리미엄 럭셔리하고 구별적인 차이는 아까 천장에 대한 스웨이드 재질과 함께 이 프리미엄 옵션인데 아무리 다 넣어도 이 부분이 빠집니다. 뭐냐? 메모리 시트가 빠집니다. 자, 이게 뒷좌석에서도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렇게 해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보일 수 있는 모니터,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서도 메모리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한번 누르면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일명 저희가 말하는 회장님의 모드로 만나보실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장거리 운행 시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이 돼서 한 번 더 누르면 리클라이너 기능이죠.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보시면 시트가 뒤로 밀리고 이렇게 앞좌석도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화장 거울까지 올라가서 여성분들, 아내분들 차 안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다 다시 원위치 됩니다. 각종 뒤에서 DIS 버튼들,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이렇게 B필러까지 송풍구 있고요. 천장에 흡연 흔적까지 없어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권 팀장이 하나 약속드리면 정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12월에 등록한 2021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자, 전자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지능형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쉽지만 두 곳 교환과 함께 한 곳 판금이 있습니다. 어디냐? 운전석 뒤에 도어와 함께 트렁크 한 곳 판금과 함께 트렁크 교환과 함께 아래쪽에 리어 패널 판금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아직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권 팀장이 태즈먼 블랙, 인디고 블루 시트가 내장된 나만의 시트, 나만의 색상 원하시는 분들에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완전 풀 옵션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오늘 제가 판매할 가격은 4,690만 원, 4,690만 원에 G90 21년형 개선형 모델 완전 풀옵션 차량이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